안녕하세요. 파마시헬퍼입니다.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비급여약품을 등록하고 약품 단가를 적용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사용하는 비급여약품의 경우 약품 정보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팜 상단 메뉴에서 조제 판매를 클릭하면 중간 부분에 조제 판매 약품 관리로 들어갑니다. 오른쪽에 추가를 누르고 약품명 입력 부분에 약품명을 입력하고 엔터를 눌러주세요. 전 둘코락스 S 장용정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포장 단위가 일정으로 되어 있는 기본 코드를 선택하면 됩니다. 등록하고자 하는 약품이 검색됐다면 더블클릭을 해주세요. 약품 금액을 넣어야 처방전 입력 시 계산이 가능합니다. 상한 가격과 구입가중 평균가 부분에 동일하게 판매 금액을 입력해주세요. 전 칠백 원으로 입력해 보겠습니다. 상한 가격에 금액을 넣고 엔터를 누르면 적용 날짜 선택창이 뜹니다. 해당 약품 금액을 언제부터 적용할지 날짜를 선택하면 됩니다. 구입가중 평균가에도 칠백 원을 넣고 오른쪽에 저장을 클릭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미 등록된 약품 단가를 수정하실 때에는 검색창에서 약품 검색 후 수정을 눌러주시고 상한 가격과 구입가중 평균가 부분만 수정해서 저장을 눌러주면 됩니다. 참고로 보험약품의 경우에는 약품 단가를 수정하게 되면 청구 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단가 수정은 하시면 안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급여약품 등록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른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파마시헬퍼였습니다. 감사합니다.